진짜 도대체 우리는 어떻게 살을 빼야 하는 건가요?
예. 음. 음.
방법이 있긴 있는 거예요, 선생님?
아니, 거의 우리 어머니 오랜만에 좀 흥분하셨는데 이건 저도 진짜 너무 궁금합니다. 이건 머지않은 제 미래일 수도 있기 때문에 과연 다이어트 성공법이 있긴 있나요?
어, 방법은, 어, 방법은 물론 있습니다.
아, 네.
있어요.
아, 오늘 듣는 말 중에
정말요? 네.
네.
진짜 제일 깊은 말씀이세요.
<laughs> 네.
바로 어, 지방을 빼는 겁니다.
네?
아이, 선생님.
아니,
아, 지방 빼는 거 저희도 알아요. 이건 또 무슨
네.
저거 왜 그래요?
말씀이세요?
놀리세요, 진짜.
네.
네.
절대 아닙니다. 지방의 원인인 지방을 빼자는 거죠.
어?
일단 비만이 되는 과정을 다시 차근차근 짚어볼 필요가 있는데요. 우리가 섭취한 에너지가 늘어나면 잉여 지방이 지방세포에 축적되는데요. 어, 그런데 이 지방세포는 신축성이 아주 좋아서 지방이 쌓일수록 크기가 무한대로 커지는데요. 반대로 지방세포에 축적된 지방을 줄이면요, 지방세포가 감소하면서 늘어났던 살도 줄어든다는 거죠.
그럼 이제 중년에는 어떻게 지방을 빼야 하는지 알려주세요.
음. 아, 아니, 어머니 지금 엄마 오늘 많이 알고 싶으시죠?
네.
네. 자, 그 힘든 중년 다이어트를 완벽하게 마스터하신 워너비 주부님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중년 다이어트의 핵심, 지방을 빼라. 실제 지방 다이어트에 성공하고 비만의 늪에서 벗어난 워너비 주부님을 만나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와.
오, 어머나 세상에.
멋지시다. 너무 날씬하시고.
아니, 군살이 하나도 없으신데요? 와, 진짜 등장만으로도 눈길을 확 사로잡는 오늘의 워너비 주부님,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다이어트에 성공하면서 현재 요가 강사 겸 체형교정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안연자라고 합니다.
오, 와, 멋지시다.
아, 아니, 그런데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시길래 이렇게 청바지가 이렇게 잘 어울리세요?
네.
제 나이가 육십삼 세여요. <laughs> 제가 지금은 이렇게 입고 싶은 옷도 마음대로 입고 나이보다 젊게 살고 있는데요. 사실 예전에 전혀 다른 모습이었어요.
누구세요?
오십 대 때 제가 한참 살이 쪘을 때 사진이에요.
약간 얼굴이 달라 보이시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저분은 진짜 뭐, 어, 아닌데?
아이고, 아이고, 저분은 아니시잖아요.
<laughs>
저 때가 몇 킬로그램 나가셨던 거예요?
어, 저 때가 한 칠십오 킬로그램 정도 나갔었어요.
그럼 지금은요?
와.
지금은 오십오 킬로그램 정도를 유지하고 있고요. 체중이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 감량된 거죠.
척 봐도 그렇게 보여.
와, 거의 초등학생 아이 하나가 몸에서 쑥 빠져나간 것 같은데요. 정말 보고도 저는 안 믿겨지거든요. 당시에 무슨 일이 있으셨던 거예요?
어, 제가 젊었을 때는 저도 그냥 평범한 몸이었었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이상하게 군살이 찌기 시작하더니 배가 이렇게 접히더라고요.
아이고.
정신 차리고 보니까 어느 순간에 칠십오 킬로그램까지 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잘 안 움직이게 되고 또 운동량도 부족해지고 근육은 점점 빠지면서 그야말로 악순환이 반복이었죠. 결국 제가 관절염에 허리 디스크도 생기고 건강도 안 좋아지면서 맨날 장염, 위염 달고 살았었어요.
아, 세상에.
예, 무엇보다도 걱정이 됐던 건 당시 혈당이 한 이백 가까이 높아지고요. 혈압도 한 백오십 이상 나왔었어요. 저희 친정 어머니도 살집이 있는 편이셨어요. 당뇨 합병증이 심해서 폐가 녹아내려가서 돌아가셨거든요.
어머.
그런 가족력이 있다 보니까 혈관 건강에 대한 걱정이 당시 너무 컸죠.
어, 그런 상황이면 정말 걱정이 진짜 클 수밖에 없으셨을 것 같은데요. 걱정이나 의지만으로 다이어트에 성공하는 게 또 아니잖아요. 어떤 큰 계기가 있으셨을 것 같아요.
네, 어느 날 갑자기 오른쪽 다리가 심한 마비가 왔었어요. 서지도 못하고 걷지도 못하고 병원에서 한 육 개월 정도 치료를 받고 겨우 움직였거든요. 우리 애들이 얼마나 걱정이 됐으면 돈을 주면서 엄마 제발 운동하고 관리 좀 하세요 하더라고요.
그러셨구나.
당시 우리 남편도 저랑 식습관이 비슷하고 함께 생활하다 보니까 살이 진짜 많이 쪘었어요. 그때 남편이 한 백이십 킬로그램 정도?
네?
네. 거기까지 쪘었어요. 저랑 함께 건강관리하면서 지금 한 사십 킬로그램 정도 체중을 감량했거든요.
우와, 그럼 두 분이서 합 육십 킬로그램 정도 감량에 성공하신 거네요.
네, 맞아요. 남편이랑 함께 체중 감량을 하고 나니까 이 부부애도 좋아지면서요. <laughs> 지치지 않고 다이어트를 할 수 있었거든요.
네. 오, 정말 일상이 너무 궁금한데요.
깔끔하게 사시네요.
진짜요. 어?
금고 아니에요?
네, 맞아요.
음.
금고?
어, 과연 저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어, 금덩어리!
아, 저거 공개해도 되는 걸 저희가 봐도 되나요? 어?
어? 뭐야?
저 장부들은 다 뭐예요?
이게 한 이십, 이십 년 전 얘기죠. 음. 이 가계부를 이렇게 보니까 예전에 몸이 아팠을 때 병원을 거의 날마다 다니다시피 했어요.
음.
어머나.
아,
뭐 날마다 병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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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원 이렇게 쭉 나와요.
어머, 어떡해.
진짜 가계부에 병원이라는 단어가 많네.
네. 어, 그때 진짜 많이 힘드셨겠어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 음, 다시는 아프지 않아야지.
음,
이런 의지랄까, 나의 에, 그런 각오랄까, 이런 게 이걸 보면 다시 한번 되새겨진단 말이에요. 근데 저한테는 정말 죽음 앞에서 다시 살아났기 때문에 이런 가계부 자체가 저한테는 돈보다 소중해요.
아, 그렇겠다, 진짜. 맞아요.
응? 어? 아까 그 사진 속의 그 옷 아니에요?
아, 그 옷인가 보다.
네, 맞아요.
와!
아유.
아니.
왜 아직까지 갖고 계세요?
그 당시에 즐겨 입었던 옷이거든요. 저 옷을 보면서 살쪘을 때로 돌아가지 말자는 마음으로 계속 갖고 있어요.
어? 갑자기 뭐 하시는 거예요? 운동복 입으셨네.
눈바디.
오, 눈바디 찍으시는 거예요?
옛날에는 매일 체중계로 확인했는데 그렇게 하니까 숫자에 대한 강박이 심해지더라고요.
언제 찍으세요? 찍을 때 너무 기분 좋겠다.
저는 일정한 시간에 찍으려고 아침 먹기 전이나 출근하기 전에 주로 찍는 편이에요.
음. 어, 여긴 어디예요?
이상근을 자꾸 이제 돌려서 얘를 자꾸 해줘야 된다.
아, 여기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체형교정센터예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근데 어떻게 센터까지 운영하게 되셨어요?
저도 예전에 한창 살쪘을 때는 자세가 엄청 안 좋았거든요. 그런데 자세가 구부정하면 몸이 퍼지면서 뱃살이 더 늘어나게 되거든요.
그쵸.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 자세가 중요하다는 걸 많은 분들께 알려주고 싶더라고요.
운동 한번 해볼까?
무슨 운동 하시는 거예요?
팔 펴고.
<laughs> 아, 진짜, 진짜 무슨 운동이에요?
내장 지방 운동인데요. 간단해 보이지만 사실 전신을 다 쓰는 운동이에요.
오.
야, 근데 저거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막상 하면은.
맞아요. 하고 나면 저도 남편도 막 땀이 주룩주룩 흘러요.
그만할까?
그만하자.
오늘 완전히 지방을 다 태워버린 것 같아.
지방 다 타버렸어?
어?
어, 배가 쏙 들어왔다.
자, 어, 개미 허리 라인 나왔어?
어, 김이 나왔다, 김이 나왔다.